아,
자, 72인역 LXX 사본이 72인역을 좀 나갈 거예요.
아, 음,
72인역을 나오는데 이거야, 이거. 이거 뭐야? 스투트갈텐시아이?
어,
이거 나가겠다 그런 말이잖아. 계속 나가다가 요즘은 좀 안 나갔었어.
어.
자, 여기 한번 보자고 이제. καὶ εἶπεν 해봐봐.
카이 에이펜,
καὶ εἶπεν, 그 다음에 ὁ Θεός.
호 데오스.
ὁ Θεός.
음,
이렇게 돼 있어.
네.
ὁ Θεός 이게 먼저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clears throat> 뭐 καὶ, 여러분들이 스트롱 번호를 찾고 싶으면은
음, 음,
2532번, 그 다음에 2036번, 그 다음에 호는 호는 3588번,
음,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 데오스는 2316번을 찾아보면 돼요.
음,
다 찾아보면 되는데, 히브리어 그거하고 좀 비교를 하면서 가야 돼.
음, 음,
자, 그리고 그가 말했다. 이게 그거야.
음.
그리고 그가 말했다. 자, ויאמר 해봐봐.
아이아멜,
ויאמר, ויאמר, ויאמר 누가 말했다고 나와요?
음,
ויאמר 해봐봐.
아이오멜, 음,
그 하나님인데, 여기선 이것만 써 있어. 엘로힘 해봐봐.
엘로힘,
엘로힘만 써 있어요.
음,
ויאמר, ויאמר. 이렇게.
음, 음,
그러니까 이거부터야. ויאמר אלוהים인데 정관사가 없지.
음,
히브리어 요쪽에는 하 엘로힘이 아니라 정관사가 없이 쓰여졌어.
음, 음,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리고 그가 말씀하셨습니다. 뭐 이렇게는 되는 거야.
음.
이렇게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יהי 해봐봐.
에이,
יהי라는 말이 히브리어고, 여기서는 히브리어고 헬라어로는 γενεδέτω 해봐봐.
음, 게네르투어,
γενεδέτω가 나와요.
음,
γενεδέτω 해봐봐.
게네르투,
γενεδέτω가 나온다 그런 말이야.
음,
이 말이 그 존재동사, 여기선 뭐 γίνομαι로 한 거야, 이거.
음,
이게 몇 번이냐면은 γίνομαι라는 말이 1096번.
음,
1096번을 가게 되면은 γίνομαι로 돼 있어.
음, 되다, 되어지는, 음,
γίνομαι가 뭐야, 네요? 되다 그런 말이야. 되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를 그 번역을 한 거냐면 히브리어
음,
예히 해봐봐.
외히.
예히를 번역한 거야.
음, 음,
그가 있으라 그런 말이지. 그가 존재하라 그런 말을 번역을 해버린 거야. 헬라어 구약으로 번역을 한 거야.
음,
히브리어를 그걸 그러니까 ויאמר אלוהים 그러잖아.
음,
ויאמר אלוהים 그다음에 이제 γίνομαι 이렇게 ויאמר אלוהים יהי 그게 나온 거야.
음, 음.
יהי라고 지금 나온 거야. 그리고 엘로힘이 있으라 그랬는데 여기서 γίνομαι γινοδέτω 해봐봐.
기노데토.
이거 부정과거 명령 형태로 돼 있는 거야.
음,
부정 과거 명령 형태로 돼 있는데 3인칭 단수야.
음, 음,
그러니까 그것이 되라 그런 말이기도 해. 원래 되라는 말이야.
음,
근데 하야 동사잖아.
음,
그러니까 그 하야 동사로 히브리어로 하게 되면 그것이 하야 있으라 그런 말이야.
음,
그것이 있으라. 근데 명령법으로 돼 있어.
음,
<clears throat> 부정과거 명령법으로 돼 있단 말이야.
음,
Imperative 뭐 그런 식으로 돼 있는 건데 그래서 부드러운 명령형이야.
음,
근데 헬라어는 좀 명령이 좀 더 강한 거야.
음,
γενεδέτω 그러면 조금 더 강해.
음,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건 뭐야, 네. ויאמר이라고 얘기했지만 이게 와지. 이게 and 그리고 요메르 그랬단 말이야.
음, 와,
그리고 그가 있어라 그런 말이잖아.
음,
그리고 그가 그러니까 그 하나님이 말하는 거야. 이제 명령으로.
음,
그게 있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고.
음,
그게 있어라. 그럼 그게 뭔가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음,
그게 뭔가가 나와야 되는데 이게 στερέωμα, στερέωμα 해봐봐.
음. 테레마,
στερέωμα.
테레오마,
스테, 아니 스테, 아니 잠깐만.
음,
στερέωμα.
테레호마,
스테, 이게 참 발음이 그렇지. στερέωμα. 이게 마가 붙으면 물질명사이기도 한데 στερέωμα 이렇게 돼 있다고.
테레, 음,
그럼 στερέωμα는 이게 그 찾아봐야 돼.
음,
찾아봐야 되는데 이거를 στερέωμα가 몇 번이냐면은 4733번 가봐봐.
음,
<clears throat> 4733번을 가게 되면 이게 뭐 단단하다, 뭐 궁창 이렇게 표현이 돼 있을 거예요.
음,
한번 가봐봐. 4733번. 33번?
음,
στερέωμα 이렇게 돼 있어.
음,
튼튼한 부분, 확고함, 견고함 이런 뜻으로 돼 있어.
음,
근데 그 위에 거에서 왔대. στερεώ 해봐봐.
테레오,
강하게 하다, 확고히 하다.
음,
4731번 또 그 위에 거네. στερεός.
음,
확고한, 굳은, 견고한 그런 말이야.
음,
이게 되게 단단하다 그런 말이잖아요. 근데 히브리어로는 이게 뭐야, 내야? 라퀴아 해봐봐.
라키아.
궁창이라고. 히브리어 라퀴아는 뭐야, 내야? 금속성 또는 금은 동을 얇게 펴서 뭐 언약궤든 뭐든 이런 걸 씌우다 그런 말이야. 얇게 펼쳐놓다 그런 말이야. 얇게 펼쳐서 두드려가지고 밟아서 그러니까 금속성의 판면이야. 쫙 얇게 펴는 거야. 편대 단단하다라고 지금 그 72인역은 번역을 해버렸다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하늘을 궁창을 얘기할 때, 이 궁창이잖아. 궁창을 얘기할 때 72인역은 단단하다 그 개념으로 단단하고 견고하다 이 개념으로 쓰고 있다 그런 말이지. 근데 히브리어는 금을 갖다가 얇게 펴서 쫙 펼치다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왜 그런 의미가 히브리어 궁창 의미가 나왔냐면은, 자, 성전에서 성막에서 놋도 그렇고 얇게 일단은 녹여서 이렇게 펴서 바를 건 바르고 씌울 건 씌우고 그래 안 그래? 그런 것 때문에 그래. 그래서 거기를 하늘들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성소 개념을 성막이나 성소 개념을 하늘들이라고 얘기하고 있다 그런 말이야. 자, 스테레오마. 그러니까 튼튼하게 하다, 딱딱하게 하다 그런 말이기도 해.
테로마.
근데 이제 거기서부터 여긴 지워도 되지. 여긴 지워도 되고. 그리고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냐면은 헬라어로 가게 되면은 그 ἐν 해봐봐.
엔.
N이 나와요. N은 안에 그런 말이지. 안에. 그래서 이거는 1722번이야. 안에 그런 말이고, 안에 그 다음에 μέσῳ 해봐봐.
메소.
μέσω는 뭘까 안에야? 이거 너 알 건데. μέσῳ. 여격이네. 뭐야 안에? μέσῳ. 한가운데.
어,
한가운데 안에야. 한가운데 안에, 한가운데 안에 궁창이 되거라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야. 그 하나님이. 근데 원래는 이것도 바꿔야지. 원래 θεοί로 정관사 없이 θεοί로 바꿔야 되지.
어,
이것도 원래는 θεοί로 바꿔야 된다고.
배우이.
복수형으로 바꿔야 된다고. 해? 왜냐면 히브리어 그게 왜 자꾸 이렇게 데오스 단수로 해느냐. 여호와 유일한 하나님이다. 그 유일 사상을 가지고 있어서 그래.
근데 계시는 복수형으로 했기 때문에 반드시 표시를 해줘야 되는 거야.
음,
복수형을 표시해줘야 되는 거야. 그러면 ἐν μέσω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뭐야? N은 배고 이거는 배 뭐뭐 안에고 그 한가운데는 뭐야?
음,
ταύκ 해봐. ταύκ 해봐봐.
타이크,
ταύκ. 이게 뭐야, 네요? 한가운데야. 한가운데 안에 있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ἐν μέσῳ 해봐봐.
엔 메소,
이게 3319번이야. 여러분들 찾기 그 뭐야? 헬라어 사전을 찾게 하기 위해서도 이렇게 지금 쓰는 거야.
음,
쓰는 거란 말이야. 근데 어디 한가운데 안에 있어야 되느냐면은 τοῦ 해봐봐.
투, 음,
정관사지. τοῦ 정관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와요?
음,
ὑδάτος 해봐봐. 이거 알걸?
히다투스,
이거 뭐야? ὑδάτος 뭐야 아네요? ὑδάτος. 휘도르 그러면. 휘도르 그러면. <laughs> 너 물이야 물.
음,
그 물 한가운데 안에 궁창 딱딱한 게
음, 음,
딱딱하게 펼쳐진 그게 되어라. 그 하나님이 그래서 말했다 그런 말이야.
음,
ὑδάτος 그 하나님이 그래서 말을 했다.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laughs> 자, 이거는 5204번이 5204번이야.
음,
그 다음에 καὶ 해봐봐.
카이,
καῖ는 나왔던 거 맞아 맞아 여기 2532번.
음, 음,
아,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ἔστω 해봐봐.
베스트,
ἔστω는 뭘까? 똑같은 거야.
음,
ἔστω 1510번이야. 그럼 εἰμι 동사 맞아 안 맞아?
맞아,
εἰμι 동사의 3인칭 단수형이야.
음,
3인칭 단수형을 쓰고 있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았지?
음,
그리고 그러니까 그가 있을 것이다 그런 말이야. 그가 이거 하야 동사 맞아. 근데 뭐라고 해놨나 여기는?
맞아.
그리고 그러니까 ויהי 해봐봐.
와이에히,
ויהי 이거는 뭐야 그래요? 하 플러스 뭐야 이거? 하 플러스 뭐야? מים 해봐봐.
마임,
물, 그 물들이다 그런 말이야.
음, 음,
이거는 בתוכ고 그런 식으로 한 거고. 그 다음에 καὶ 그 ἔσω καῖ는 와야.
음,
왜 전치사야? 왜 전치사하고 ἔστω 해봐봐.
음,
3인칭 뭐야 단수지.
음,
ἔστω니까 이거 뭐라고 해야 돼? 예히 해봐봐.
에히, 음,
부드러운 명령형이야. ויהי 이렇게 된다고. 그리고 이제 번역이 그래도 잘 돼 있어.
음,
자, 그 다음에 διαχωριζών 해봐봐.
디아코리존,
διά 그 다음에 χωριζών.
디아, 코리존,
χωριζών 이렇게 돼 있어. διαχωριζών 해봐.
디아, 디아코리존,
διαχωριζών. 그러니까 이 διαχωριζόν을 자, διαχωρίζον을 저기 뭐야 헬라어 사전에서 찾으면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오질 않아.
안, 음,
나오진 않지만은 우리가 이 χωρίζω라는
음,
말을 뭘로 볼 수가 있냐면 가르다, 가르다야.
가르다,
그 다음에 여기는 διά 해봐봐.
디아,
그러니까 이렇게 통과하여 가르다야.
음,
그러니까 모모 사이를 가르다야. 가르다이. 그 표현을 할 수가 있다고.
어,
그러면 ויהי 그 다음에 이제 ויהי 그 다음에 מבדיל 해봐봐.
마부딜,
מבדיל이 뭐야? 히브리어야. 근데 사역형이란 말이야.
음, 어,
사역형 형태니까 이것도 사역형으로 해석을 해줘야 돼. 가르다라는 말인데 사역형이니까 בדל 해봐봐.
음, 바다,
בדל 동사란 말이야. 이거 빛과 빛 사이를 나누고 어둠과 어둠 사이를 쫙쫙쫙쫙쫙 쪼개는 사역을 가지고 있다고.
음,
그러니까 그리고 갈랐습니다 그런 말이야.
음,
그리고 갈랐다 그런 말이야.
음,
자, 어떻게 갈랐느냐?
음,
이제 여기서부터 나와요. 어떻게 갈랐느냐? καὶ 그 다음에 어디? 그 다음에 위로부터야.
음,
ἀνά 해봐봐. 위로부터야.
음, 음,
위에서부터 그런 말이야. ἀνά 그 다음에 μέσον 해봐봐.
메슨,
μέσον 아까 뭐라 했어? 여기 나오잖아. 그 어디 있어? μέσο 있잖아.
음, 메슨,
근데 여긴 μέσον이란 말이야. μέσον인데 3300 3319번이야. 3319번이라고.
음,
그러니까 위로부터 한가운데를 어떻게 했다는 거야, 내가. 근데 위로부터 한가운데를 잘랐다 그런 말이야.
음, 어,
분리했다 지금 그런 말을 하고 있다고.
음,
어떻게 불렀느냐? ὑδάτος 해봐봐.
다스토스,
ὑδάτος. 그러니까 ὑδάτος에 저거는 없네.
음,
정관사는 없네.
음,
그러니까 물의 한가운데를 위로부터 물을 위로부터 한가운데로 어떻게 했다?
음,
갈랐다 그런 말이야.
음,
갈랐다 그런 말이야 이게. 그러니까 위로부터 갈랐다 그런 말이야.
음,
위로부터 갈랐다 그런 말이고, 그 다음에 και를 또 써 해봐. καί.
카이,
그리고 ὑδάτος 그 물에 대해서
음, 음,
ὑδάτος 해봐요.
히다토스, 음,
ὑδάτος. ὑδάτος. 그래서 물과 그 물에 대해서 그런 말이야.
음,
그 다음에 καὶ 해봐봐 또.
음, 카이,
그 다음에 καὶ 그 고스란히 내려와서 καὶ ἐγένετο 해봐봐.
음, 에게,
ἐγένετο 뭐가 기본 동사일 것 같아?
에게,
아, 뭐요?
에게,
ἐγένετο. γίνομαι.
아, 정말,
γίνομαι 동사의 aorist란 말이야.
아,
동사 aorist 중간태야. 그러니까 나았다 그럼 이게 되었다 그런 말이야.
되었다.
그 다음에 οὕτως이 그래서 그렇게 되었다.
음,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그렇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ἐγένετο가 여기서 יהי 그런 말이야.
음,
יהי라는 말이. 여기서 ἐγένετο가 יהי. 그래서 그렇게 되었다 그런 말이야.
음,
יהי라는 그 동사로 받아야 되고. 그래서 이건 그것이 οὕτως 그것이 되었다 그런 말이야.
음,
그러니까 물에 대해서 물들 사이를 가르게 되었다라고 얘기를 지금 하고 있어요.
음.
근데 히브리어를 보게 되면은 히브리어를 정확하게 이제 해주자면은 ויאמר אלוהים 해봐봐.
아이오메 엘레.
그리고 그 엘로힘이 말씀하셨습니다. יהי רקיע בתוך המים. 그 물들 한가운데 안에 그 물들의 한가운데 안에 רקיע 궁창이 있으라 성전이 있으라 그런 말이기도 해.
음, 음, 음,
ויהי מבדיל. 그리고 갈라지게 했다 그런 말이야.
음,
갈르게 했다 그런 말이야.
음,
בין מים למים. 그러니까 그 물들에 대해서 물들 사이를 구별했다. 지금 이렇게 얘기가 나와. 그래서 사실은 궁창 위에 물과 궁창 아래 물로 가르는 거 맞아 안 맞아?
음,
근데 여기 이거를 좀 많이 썼어. 이게 아사동사의 개념에 아사동사 개념이 γίνομαι, ἐγένετο, 여기서는 뭐야?
음,
γενεδέτω 이런 말들을 좀 많이 섞어서 썼기 때문에 좀 문제가 있고, 궁창이라는 뜻도 단단하다 그 개념이 많이 나타나 있지, 금속성의 판면이라든지 성전 개념이 나타나지 않았다는 그런 좀 부족한 점이 있다 그런 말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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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72인 역원이. 그래서 6절은 이렇게 돼요.
음, 음.
창세기 1장 6절은 자, 다시 한번 καὶ εἶπεν 해봐봐.
카이 에이텐
καὶ εἶπεν. 그 다음에 ὁ Θεός.
호 데오스.
그러니까 그리고 그가 말했다 그런 말이야.
음,
그러니까 εἶπεν을 그러니까 ἀμάρ로 한 거지.
음,
그리고 그가 말했습니다. 요멜이야.
음.
그리고 그가 그 하나님이 말했습니다. 그 γενεδέτω 해봐봐.
게네레
그게 되어라 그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게 될지어다라고 부드러운 명령형으로 얘기하고 그랬더니 뭐가 됐어? στερέωμα.
테로.
궁창이 되었다. 딱딱한 단단한 게 되었다 그런 말이야.
음,
그리고 그 한가운데 안에는 그 물의 한가운데 안에 그 궁창이 되었다 그런 말이야.
음,
그리고 또 뭐가 되었다? 뭐가 되었다라고 얘기해요.
διαχωρίζον 해봐봐.
디아코리조.
가르게 했다 그런 말이야.
음,
어디를? 위에서부터. 그러니까 물 한가운데 위로부터 가르게 했다 그런 말이야.
음,
그래서 그 물들에 대해서 물들 사이를 갈랐다 그런 말이야. 한마디로 말하면.
음,
그러니까 무슨 사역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무슨 사역부터 시작을 하는 거야? 분리 사역이야.
음,
자, 빛과 어두움으로 예배할 수밖에 없어.
음,
그래서 빛과 어두움이 나란히 이렇게 평행선을 달려. 어디까지? 요한계시록까지. 근데 사실은 주기도문에서 하나가 되는 거야.
음, 음,
근데 어두움은 없는 거야.
맞아.
우리한테는 어두움이 없어져 버렸다 그런 말이야.
음,
낮이 그래서 항상 낮인 거야.
음,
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6절은 <clears throat> 그렇게 문제될 게 없다 이 말이야.
음,
문제될 게 없어서 뭐 지적하고 나갈 게 없어요.
음,
72인역하고 비교를 하더라도
음,
지적할 게 없으니까.
음,
물론 항상 이제 데오스를 분명히, 아니 엘로힘을 분명히 뭘로 할 거야? 호데오스로 할 거 아니야.
음,
근데 이제 나중에 가다 보면 예호와를 어떻게 쓸지, 아도나이로 쓸지, 뭘로 쓸지 한번 봐야지 쭉.
음,
근데 72인역 헬라어 구약이야.
음, 음,
이건 문제가 많다는 거. 오역도 심하고 문제도 되게 많다는 거. 이거 알렉산드리아 그쪽에서 해진 거 맞아 안 맞아?
음, 맞아.
알렉산드리아에서
음,
그 역사 얘기는 내가 다 했으니까.
음,
오늘은 지금 시간은 요거까지. 왜냐면 72인역을 나가다가 좀 그 산상수훈하고 이런 게 밀려가지고 그거 나가고 계속 그랬잖아.
음,
자, 여기까지.
음.
사랑해.
사랑해.